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과 2절 그리고 25절과 26절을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얻었다 하니라. 또 그녀가 가인의 아우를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가 되었고 가인은 흙을 섬기는 자가 되었더라. 25절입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녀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하나님이 내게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부르는 것이 시작되었더라. 오늘 말씀을 가지고 눈치 천재 하와, 맨 처음 부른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아버지로 섬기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라고 나옵니다. 또 그 발음을 야훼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여호와 또는 야훼. 더 정확하게는 예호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발음에 약간 차이는 있지만 하여튼 우리 성경에 여호와라고 기록된 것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은 변하지 않는 이름이에요. 출애굽기 3장 15절에 보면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유감스럽게도 영어 성경이나 또 킹제임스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다 주라고 바꿔놨어요. 그래서 여호와가 거의 안 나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주님하고 여호와는 다른 뜻입니다. 주님이라는 것은 내 주인이라는 것이고요. 여호와는 그 의미가 오늘 보겠지만 되게 하실 분, 성취하실 분, 반드시 구원하실 분, 이런 뜻이 여호와의 이름인 것이죠. 근데 성경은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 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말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고 되어 있지만요, 원전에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향하여 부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호와의 이름이 뜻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하면서 부르라고 되어 있지, 그냥 발음만 여호와 여호와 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여호와는 무슨 뜻일까요? 인류의 최초 범죄자는 아담이 아니죠. 아담의 아내인 하와가 최초의 범죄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와를 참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근데요, 놀랍게도 하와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맨 먼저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죠? 눈치 천재 하와. 그러니까 하와가 그걸 깨닫지 못했으면 이게 먼 훗날 가서 사람들이 깨달아야 될 것인데, 그러니까 하와 다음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사람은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아무도 여호와 이름을 모를 텐데, 물론 창세기 2장 4절에 보면 여호와가 나오죠. 근데 창세기 누가 기록했습니까? 모세가 기록했으니까 훨씬 나중에 여호와 이름을 알아서 그 사람이 창세기를 기록했기 때문에 창세기 2장 4절에 처음으로 나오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고 한 것은 놀랍게도 하와가 최초입니다. 그게 어디 나올까요? 창세기 4장 1절 볼까요? 아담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내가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얻었다 함이라. 여기 하나님과 함께란 말이 없어요. 여호와와 함께. 그것을 하나님 목표를 이루실 그분과 함께 그 남자를 얻었다 함이라. 이때 물론 남자는요, 창세기 2장 24절에 나오는 그 아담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말씀을 하셨죠. 하와가 이 세상에 나와서 처음 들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창세기 2장 24절입니다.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다음에 갈비뼈를 뽑아서 피를 내서 그 하와를 데리고 옵니다. 물론 그 하와는 갓난애기가 아니라 이미 성인이겠죠. 하나님께 직접 만들어서 오니까. 그 아담이 이 세상에 성인으로 나타나서 남편 된 아담을 만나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창세기 2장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그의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해서 그들이 한 몸이 되게 하고야 말리라. 그 말씀을 하와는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이 말씀 듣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죠? 성경 66권, 장으로 말하면 1189장이나 되는, 절로 말하면 절수는 3만 절이 넘어요. 그 많은, 수많은 그 성경의 내용 중에서 그걸 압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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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축하면은 바로 창세기 2장 24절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5장 31절에 그 창세기 2장 24절을 갖다 놓고 이것은 큰 비밀인데 그리스도와 교회가 혼인한 것이나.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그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결국 우리한테 오셔서 우리를 아내 삼으셔서 혼인하는 그런 내용이 성경의 내용인데 그 말씀 어디서 들었다고요? 하와가 처음으로 사람이 돼서 <laughs> 나타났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하와는 잊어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뭐가 나오죠? 처음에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럼 남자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 남자가 누굴까? 근데 그 남자는 부모가 있대. 그러면 세상에 아담과 하와밖에 없는데 우리들이 부모 아니야? 그러면 거기서는 남자가 난다는 얘기 아닐까? 아, 우리의 첫 아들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남자인가 봐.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지 않을까요? 그 창세기 2장 24절의 문장을 잘 보면 마지막에 되게 하고야 말리라는 말씀을 하나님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와가 생각하기에 하나님 저분은 무엇을 되게 하신대. 그거를 히브리 말로 베하이우라는 말을 썼는데요. 이것은 반드시 되게 하고야 말리라. 그래서 요 베하이우를 그분이 되게 하실 자, 그분은 되게 하실 분이라고 그거를 히브리 말로 하면 그게 바로 여호와가 됩니다. 한 번 더 뒤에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창세기 2장 24절의 말씀을 듣고 그분은 되게 하실 분이야, 그것을 히브리 말로 바꾸면 예호바가 되고 야훼가 되는데 그거를 우리말로 바꾼 것이 여호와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창세기 4장 1절에 여호와와 함께 내가 그 남자를 얻었다. 그 남자, 창세기 2장 24절에 남자가 부모를 떠나 할 때 그 남자를 내가 얻었다. 이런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호와가 그런 뜻인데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저는 뭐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성경을 접했을 때부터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자인 줄 알았어요. 스스로 계신 분. 왜냐하면 성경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그렇게 가르쳐주고 출애굽기 3장 14절에도 그렇게 돼 있으니까 스스로 계신 자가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으니까 여호와의 뜻은 스스로 계신 자, 아무 없을 때 스스로 계신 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목사님들은 그렇게 설교하고 지금 성도들은 그렇게 알고 있고 앞으로 세대가 지나도 그렇게 통용되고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 번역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다면 그 부분 출애굽기 3장 14절을 원전에는 그대로 번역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출애굽기 3장 14절 원전에는 그대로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되게 하던 나로서 되게 할 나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되게 할 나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그러니까 출애굽을 명령을 받았는데 모세가 백성한테 가서 누가 보냈냐고 하면 누구라고 합니까? 그랬더니 거기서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소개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 출애굽이 시작된 건데요. 거기에 스스로 있는 자라는 그 부분은 에흐예입니다. 에흐예. 근데 에흐예가 바로 하와 동사, 되다는 동사의 1인칭 사역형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되게 할 자야 그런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되게 할 뿐이라고 말씀하시면은 우리가 제3자가 볼 때 하나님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는 되게 하실 분이야 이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1인칭으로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걸 3인칭으로 바꾸면은 그것이 바로 에흐예가 예호바 또는 야훼가 되는 것인데 그 예호바의 예를 여로 우리말 번역했으니까 여호와라고 된 것입니다. 그렇게 복잡한 문법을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에흐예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미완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를 소개하실 때는 되게 했던 자로서 또 앞으로 되게 할 자, 그러니까 미완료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성경 번역자들이 현재형으로 번역했습니다. 스스로 계신 분, 지금 있는 분, 스스로 계신 분 이렇게 번역하니까 이건 문법적으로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 미완료를 현재로 번역합니까? 그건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호와라는 뜻을 우리는 여호와를 이름은 부르지만 그 뜻이 스스로 계신 분, 스스로 계신 분이니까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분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의미를 알고 있다면 그분은 반드시 성취하실 분이야. 우리가 기도하면 들어주실 분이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실 분이야. 그런 내용이 여호와의 이름 속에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와가 그래서 가인을 낳았을 때 하나님의 이름은 되게 할 뿐이야. 그랬으니까 가인을 낳았을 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얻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말 번역에는 그것도 어떻게 됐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러니까 어떤 그 애 하나 낳나 봐 여호와께서 해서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걸 그대로 번역하면 내가 여호와와 함께 그분의 뜻에 맞춰서 그분이 보낼 뜻에 맞춰서 그 남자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요? 창세기 2장 24절에 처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때 그 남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 앞에서 한 몸을 이룰지니라 하는 그 남자를 내가 애를 임신해서 지금 난, 그러니까 가인을 낳았을 때 그 감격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 최초로 들은 말씀이 나를 통해서 그 남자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와로서는 이 가인이 그 메시아인 줄 자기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죠? 그 감격이 이제 있었는데, 그래서 그 남자를 얻었다는 말이에요. 그게 카나입니다. 히브리 말로 얻었다는 건 카나예요. 그 카나에서 나온 이름이 카인입니다. 얻은 사람. 내가 그 카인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뜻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얻게 하신 그 남자. 그래서 가인은 하와에게 첫 아들뿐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뜻을 성취해 가시는 그 남자가 바로 이 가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근데 하와의 기대는 빗나가고 맙니다. 가인은 마귀에게 속해서 동생을 죽인 것입니다. 우리는 제사 지내다가 동생 제사는 받고 자기 제사는 안 받으니까 거기서 화가 나서 동생을 죽인 거로만 알고 있죠. 근데 자세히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다투는 것이 왜 다툴까요? 성도 간에도 형제 간에 다투는 일이 왜 다툴까요? 거기엔 조종하는 존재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에서는 마귀라는 거죠. 마귀는 원래 디아볼로스라고 해서 그 이름의 뜻은요, 이간시킨 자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간시키려고 그러고, 우리를 이제 형제들 간에 이간시키려고 그러고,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이간시켜서, 우리가 영혼과 육체가 이간되면 뭐가 되죠? 우리 생각하는데 뇌의 작용대로 신체가 잘 안 움직이는 거예요. 다른 말로 그게 병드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일은 이간시키는 거예요. 결국은 요한일서 3장 12절에 보면 가인은 마귀에게 속해서 그래서 동생을 죽였느니라. 그래서 가인이 스스로 동생을 죽인 것 같지만 가인에게 동생 죽일 만한 그 마음을 사탄이 집어넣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 21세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여러 가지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은 마귀의 작용에 의해서 우리 생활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되는 것이 내가 잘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얼마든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그 환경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이죠. 가인은 결국 놋 땅에 가서 창조된 인간의 딸, 영이 없는 인간의 딸과 혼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피림을 생산하게 되죠. 네피림이란 뜻은 탈락자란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영이 있는 사람을 보내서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혼인까지 가시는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선상에서 가인은 탈락해버리고 맙니다. 왜냐하면 가인이 생산하는 모든 자녀들은요 다 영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나님은 영이 있는 인간이 이렇게 없어지는 것을 그냥 말아버릴까요? 아, 영이 있는 인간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세우셨는데 가인이 삐뚤어간다고 해서 그분의 생각이 멈추실까요? 가인 끝까지 돌이켜서 영이 있는 사람하고 결혼해서 그런 일을 이루게 하려고 하셨지만 그 일이 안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말라기서 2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은 영을 많이 만들 수 있지만 오직 하나만, 아담에게만 영을 집어넣고 그걸 통해서 하와에게 들어가고 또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나온 자손에게 영을 하나만 통해서 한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씨를 얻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 위해서 영을 아담에게만 집어넣었지 창조된 인간에게는 안 넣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또 누가 나와야 될까요? 하나가 나와야 하나님의 계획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창세기 4장 25절 오늘 본문 중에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녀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하나님이 내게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라. 여기에 보면 아담이 다시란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가인이 쫓겨날 때 세상 사람들이 날 죽이겠나이다 하는 말씀이 있으니까 가인이 있을 때 아담과 하와가 애를 많이 낳아서 그 형제 중에 누가 가인을 죽인다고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와가 낳은 아들은요, 가인이고요. 두 번째는 아벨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셋입니다. 셋을 낳은 후에 성경에 보면 800년간 자녀를 낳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지, 셋 이전에 다른 아들을 낳았다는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4장 25절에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러니까 다시라는 말은요, 가인과 아벨 다음에 세 번째 아들이 바로 셋을 낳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하와는요, 우리가 생각할 때 선악과를 따먹은 아주 범죄자로만 알고 있는데요, 하와는요 굉장히 세심하고 하나님 말씀을 세밀하게 듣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가인도 누가 줬습니까? 이름을 아담이 안 졌어요. 하와가 졌습니다. 아, 여호와께서 나를 통해서 그 남자를 낳게 해주신다고 하더니 이게 바로 그 남자구나 이렇게. 근데 그 동생은 누구죠? 아벨. 아벨은 허무란 뜻입니다. 허무. 전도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죠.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 헛되도다. 그 헛된다는 단어가 그 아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24절을 통해서 가인을 주셨는데 또 거기다 동생까지도 없어지니까 얼마나 헛됩니까? 그런 사이에 하나님은 다시 셋을 주십니다. 그래서 셋도요, 아담이 진 이름이 아니라 누가 줬어요? 창세기 4장 25절에 보면 아담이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녀가 아들을 낳아 그녀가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하와는 끊임없이 무슨 생각이 있어요? 창세기 2장 24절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해서 한 몸을 이룬다는 그 하나님의 뜻, 그 여호와가 나오는 그 뜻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가인이 아니었고 또 아벨도 아니었으니까 그러면 이게 셋이 대체됐구나. 그러니까 셋이란 뜻은 대체품. 이 셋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메시아의 사역을 시작하겠구나. 그런 이름, 쉐트란 이름을 하와가 지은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는 하와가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살고 있는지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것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까를 보며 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우리가 1장에서 봤죠? 1장과 2장에서. 창세기 1장에서 창조된 인간에게는 뭐만 있습니까? 하나님 형상만 있어요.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근데 아담은 뭐가 더 들어가 있죠? 하나님의 모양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창세기 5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는 날에 하나님이 자기의 모양대로 아담을 지으시되. 그래서 아담에게는 모양을 집어넣은 것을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번 정리를 해보죠. 아담은 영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담의 몸에서 나온 하와는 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것도 영이 있습니다. 아담의 몸에서 나왔으니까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셋은 뭐가 있을까요? 셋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5장 3절에서 보면 아담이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거기에 다시 형상과 모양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 모양대로 아담을 지었는데 아담의 형상과 아담의 모양대로 셋이 나온 거예요. 영이 이제 셋을 통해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까지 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누가 보면은 그 마리아의 족보가 어떻게 나오죠? 쭉 올라가면은 거기에 셋 나오고 그 외에 아담 나오고 그 후에 하나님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족보가 셋을 통해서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이쯤에서 우리가 아담과 하와 또 그 자손들의 삶이 어떻게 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대목이 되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4장 26절 보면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향하여 부르는 것이 시작되었더라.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보면 잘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에노스라고 했어요. 셋의 아들 에노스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에노스라고 할 때 그때는 그 옆에 누가 있었을까요? 하와가 있었습니다. 하와는요, 에노스를 낳고서도 695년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아담과 셋과 에노스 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의 삶이 한 700년 동안 계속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때 왜 에노스를 불렀을까요? 에노스라는 뜻은요, 병들었다, 죽게 됐다 그런 뜻입니다. 그때 아담 가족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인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향하여 불렀겠습니까? 여호와여, 정말 그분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흙의 티끌에서 온 존재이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나이다 하는 고통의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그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요? 그들은 그런 거 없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고, 그 사람들은 병당을 안 걸리나 봐요. 그죠? 아주 짐승도 이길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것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 아담의 가족들은 얼마나 참 어려운 삶을 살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근데 그 추측은요, 그건 추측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창세기 3장 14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티끌을 먹을지니라. 근데 이 티끌이 뭘까요? 아담은 티끌에 샀으니 티끌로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아담 가족들이 흙의 티끌로 된 존재인데 뱀에게는 뭐라고 그랬어요? 티끌을 먹을지라. 네가 활동할 수 있는 한은 티끌을 먹어. 그러니까 모든 영에 있는 가족, 지금은 말하면 모든 기독교인이죠. 기독교인들은 끊임없이 마귀의 공격을 받게 돼 있어요. 어떤 공격? 육신에 대한 공격. 그러나 우리의 영은 건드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 살아있는 동안 육신을 마귀는 합법적으로 건드리게 돼 있어요. 오히려 예수를 안 믿고 있는 세상 사람들은요, 더욱 건강하게 잘 살고 잘 먹고 하는 것이 언제부터요? 창세기 그때부터 이루어져 왔단 말이에요. 누가 고생하죠? 아담의 후손, 셋의 자손, 에노스 때부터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마귀에게 너는 살아있는 동안 흙에 티끌을 먹을지라면 마귀는 게으름을 안 펴요. 마귀는 지금도 어떻게 합니까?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들, 기독교인들을 괴롭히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어떤 것일까요? 여호와의 이름을 향하여 부르는 것입니다. 여호와라는 것은 그분은 목적이 있어요. 그분 뜻이 있어요. 그분의 뜻에 우리가 동조를 한다면, 그분의 뜻을 바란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 익은 곡식같이 그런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6,000년과 현재를 시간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6,000년 전에, 5,000년 전에 그때의 삶이 어땠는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겠는가? 마귀에 같이 지낼 때 그 삶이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형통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와의 후손으로 영적 생활하는 기독인이라면 여호와의 이름을 향하여 불러야 되는 그런 환경에 있는 것입니다. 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도 살 수 있어. 그렇다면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죠? 그 사람은 마귀가 건드리지 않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고 건드린다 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더욱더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오히려 마귀의 활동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는요, 여전히 우리의 육체를, 티끌을 공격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것은 그냥 소설이 아닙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지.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데 그 표적을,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이 그리스도의 모형이든 하와는 교회의 모형입니다. 하와가 당했던 모든 일들은 오늘날 우리에게 닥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해결책을 쓸까요? 하와처럼 여호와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여호와는 그냥 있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 여호와께서는 어떤 목적이 있었죠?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에게 피를 흘려주셨고 또 앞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서 혼인할 분이십니다. 우리는 혼인의 당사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을 말합니다. 바로 사도들은 너희를 한 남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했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하와는 누구죠? 아담과 중매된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그죠? <laughs> 바로 생이별할 뻔했어. 하와는 죽고 아담이 살았으면 결국 파혼되는 건데 그래도 결국은 아담의 믿음을 통해서 결혼이 유지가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예수님은 안 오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열심히 살고 이 세상에서 영광을 돌려봐. 그런 쪽으로 우리를 미혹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도움을 줘서 시험도 합격하고 또 건강하고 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렇게 살다가 장수하다가 죽으면 천국 갈 텐데 이렇게 속삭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가 뭘 못하도록? 혼인준비만을 못하도록, 신앙생활하면서 다 좋은데 예수님과의 혼인을 못하도록 우리를 미혹하는 것입니다. 혼인준비 못하게 하려면 뭐가 최고죠? 성령이 없으면, 기름이 없으면 혼인을 못하니까, 혼인 만찬에 못 들어가니까 어떻게든 성령 충만한 그 길만 막게 하는 것. 다른 건 다 좋은데 성령 충만을 할 수 없도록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 바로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바로 6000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지금 우리의 마음들이 신랑으로 오실 그분에 대해서 정결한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지멋대로 세상에 만족하면서 사는, 그렇게 할까봐 사도 바울은 중매쟁이로서 아주 두려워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7년 환란이 온 다음에 주님 오십니다. 7년 환란 때 짐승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13장 6절에 보면 여호와 이름을 비방하는 것이 짐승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이름이 뜻이 무엇인지, 여호와는 성취하실 분이야, 혼인을 이루게 하실 분이야, 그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그런 일이 있어? 말 죽으면 천국 가는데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 하는 일은 한마디로 여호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레미야서 33장 2절에 여호와 이름이 뜻이 아주 정확하게 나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큰성 바벨론이라는 음녀교회의 성도들이 거기 속해서 그런 일, 혼인을 생각을 못하게 될 텐데 거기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큰 음녀교회, 마지막 때 교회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요한계시록은 18장 7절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큰 음녀, 그 마지막 때의 교회는요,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 천년왕국에 오실 왕으로 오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의 남편으로 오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의 교회 성도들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예수 믿는 자인지, 그렇다면 예수님을 신랑으로 오실 걸 알고 한시도 빠짐없이 그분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바로 큰 성 바벨론의 생각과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빌어서 우리가 사는 날까지 형통하고 건강하게 장수하겠다. 이것은 누가 주는 생각일까요? 바로 사탄 마귀가 짐승을 통해서 주는 생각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 첫 번째 기도가 무엇일까요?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때 아버지 이름은 그냥 아버지가 아닙니다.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요, 그분이 되게 하실 분이 뭘 되게 하실까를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와 혼인을 반드시 이루어주세요. 그런 기도를 우리는 암송하면서 혼인을 준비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건 허공을 치는 메아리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여호와 이름의 뜻을 새기면서 여호와 이름에 향하여 불러야 될 것입니다. 요엘서 2장 32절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우리말 성경에는요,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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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르면 다 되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도 뭐가 중요한 단어가 빠져 있어요? 향하여. 그 뜻이 과연 무엇인지 그걸 기대하면서 그런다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때 구원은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세상의 어려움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성령을 받아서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엘서에서 그 내용을 베드로는 인용을 해서 오순절날 설교를 합니다. 그 요엘서에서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부르는 자들에게 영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그 영이 바로 이 성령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혼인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 성령은요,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부를 때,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이름이 무슨 뜻인지를 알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우리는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마태복음 25장 10절에 신랑이 오매 준비했던 자들은 혼인만찬에 들어가고 그 문은 닫힌지라. 혼인만찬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6000년 전으로 들어가서 하와가 살던 시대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 세상에서 견딜 수 없는 끊임없는 마귀 유혹을 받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호와 이름을 향하여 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해서 지금 일하시는지를 알고 혼인 준비에 게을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